너무 멉니다.
오케이.
쟤 못 잡는다?
공절. 나이스.
영절 풀게.
영절 끊어줬어.
오케이, 오케이.
충에 털었다.
내가 이건 뭐 있어?
영절, 영절.
이거 치우랑 나도 같이 돼요?
풀지 마, 풀지 마.
안 풀어. 1 봐요. 너 정아 내가 해.
일쪽 원더. 원더, 원더. 이거 충이 없어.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이거 숙박 다 빠졌다.
나 나무야.
숙박밖에 없어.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요.
이번 숙박 넣어놨어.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너 있어, 지금.
다시 가는 중.
너 숙이요. 이거 2 보자, 지금.
오케이. 2번 가는 중.
응.
나 이제 뭐 없어. 다시 와가지고.
치우 돼요.
괜찮아요. 나 영절이야.
2.
길어. 풀어줘, 풀어줘, 그냥.
또까지 간다.
풀었어?
아, 안 풀렸다.
뭐야, 안 들어갔어.
괜찮아. 나 쭉 빠져.
너 1하고 있어, 1하고 있어.
변이야.
6변, 오케이. 2번 간다. 괜찮아. 2번 끊어.
나 딜 끊는다.
2번 딜 끊는 중. 오케이. 2충에 빠졌다.
오케이. 이거 1보, 저 1보다 2 한번 갈 거예요.
오케이. 2번 충이 없다.
응. 공절 너무 풀어. 나이스.
오케이.
이거 2 봐요, 지금.
2, 오케이. 지금 내가 3번 재울게.
나 수폭이야.
잠깐만.
풀었다.
3차. 3차.
아, 우리 4단.
아이씨.
우리가 4단.
근데 나도 큰 스킬 없어.
나
거리가 너무 멉니다.
나 안 죽어. 안 죽었어.
영절이야.
가자, 지금 가자.
죽었어. 오케이.
지금 2 세 가요?
오케이. 이세 가는 중.
고양 기다?
나 마삭 있어.
지금 써줘요.
썼다잉.
10초 뒤에 한번 다시 보자.
아, 도핑 계속 지어지냐.
어.
너 나무야?
아, 이거 공절한다, 이 새끼, 그러면.
오케이.
아니야, 나 면선 있어.
풀어줘. 아, 풀어줄 것 같은데.
나 쭉 빠져, 그냥.
거리가 너무 멉니다.
너 영절?
풀어주라.
이거, 씨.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정령 가자, 그냥. 정령이 피 잘 빼고 있는데.
맞죠?
어, 원결에 피도 안 달어, 이거.
너
하루 종일 때려봐.
길 끝났어?
정화줘, 정화줘.
나 정화쿨, 정화쿨, 정화쿨.
1, 1 가는 중.
응?
내지 뭐 그냥 못 달아서 피하고.
길 끝날게, 기다려봐.
손에 너무 많이 봤어.
아, 침묵, 나.
정화.
아, 나.
아, 면선 썼어. 씨발.
수덕.
아, 나 잠깐만. 나 진짜 빠졌거든?
나 빠지자, 이거.
괜찮네. 이거 1딸이야, 근데.
나 올라와 있어, 올라와.
가요.
아이고, 씨.
쟤 간거 떼게 하자. 나 나무? 나무 나한테 빠졌다, 이거?
이거 근데 공절한다.
한번 끝낼 수 있어.
어, 죽여.
지금 봐봐. 지금 죽여. 치우자.
공격할 수 없습니다.
고.
이 새끼 마사. 마사 썼어. 나. 어.
뭐, 나 못 지워. 공절?
면서 났어? 아.
없어, 없어. 나 힐 해볼게, 이거.
괜찮네. 2에 침묵하고.
살 것 같은데?
1번 가는 중.
형은 장운동 빠짐?
뭐야,
달려봐.
나 타겟 한번 풀고.
들 끊었어, 이거 다. 얘네 M 없거든?
오케이. 2번 M 털고 1번 죽이자.
저 지금 치유 재울 거예요? 지금 가요?
오케이. 1번 뭐 없어, 이제.
어?
침묵.
치유 자.
송곳. 1번 한 대.
거리가 너무 멉니다.
나
바로 2번 봐요? 괜찮아, 이거 우리 안 죽어서.
2번.
2번 보자.
2번 가는 중.
치유한테 침묵 돌려요?
오케이.
이 도망갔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떨어뜨렸어, 2번. 안 떨어지네. 3번 보자, 그럼.
1번 봐. 형 1번 혼자 봐요? 스킬 불러줘.
혼자 보는 중. 매주도 한번 끊을 거야. 오, 천벌 좋습니다.
치유 자. 이거 다음 턴에 잡을 거야?
오케이.
아, 이 새끼 수박 존나 잡네, 진짜.
괜찮아. 1번 가주는 중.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나 1 M 빼는 중.
그렇지. 오케이.
대상이 너무 멀리
나 즉변 5초.
원더 한번 해볼게.
응.
1층에 털었어.
오케이. 이거 1 볼 준비. 이번 턴에 갈 거야?
아, 미안. <laughs> 나 풀지 마.
이거 안 풀게.
이거 수박 파츠다.
나 가겠다, 이거.
아프다. 아, 진짜, 아.
어. 일단 형 부활 들어가 있었는데.
나 풀어.
스포?
이거 풀었어, 풀었어.
나 스킬 부활 있어.
해줄래요?
일어남.
너 허사비.
은신했어요. 은신했어. 나 움직였어.
나 자. 나 화상 정화 안 해, 이대로.
나 1 보고 있어.
오케이.
이거 마포 끝나요, 이제?
오케이.
나 1번에 김중.
응, 1 지래. 나 이거 치유 재울 거거든?
오케이.
형, 그 토깽이 좀 잡아줄래요?
아니, 가, 가, 가.
오케이. 안 따라와, 안 따라와.
나 침묵 넣었어?
수 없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1세기 가볼래요?
1, 지금. 오케이.
난 잔다. 공, 몹이다, 나.
면성 썼어? 형, 이거 1 지금 가자.
오케이.
치유 마음에 들어갔어?
캐랑 올라갔어, 캐랑 올라갔어. 안 죽을 거야.
세게 가는 중.
응? 바로 2번 봐.
오케이.
너 무섭고.
2.
아, 3번.
괜찮아.
치유한테 내가 침묵?
괜찮아, 괜찮아. 지금 치우 내가 재울게.
1번 일어난다.
응, 지금 가자. 1번 준비?
치우 자, 치우 자. 1.
1.
나 또 자.
괜찮아.
아, 이거 안 되나? 힐해야 될 것 같아.
1. 죽여, 죽어, 죽어.
2봐.
내가 부활.
아,
너 부활해봐. 너 부활, 이거 안 깨울게.
어, 부활됐어, 부활됐어.
아이템 부활 있어. 부활 끊어줘야 돼. 얘네들이 일어났다.
응?
움직였다.
내가 움직여.
아직, 오케이, 나 움직임. 1 움직였다.
나 연락이야.
치유 침묵이야. 풀게.
나 만화 없다, 이거. 아.
거리가 너무 멉니다.
하나 줬음. 나 정화 쿨.
치우쪽 원더도 한번 해봄.
예?
수도까지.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끝까지. 나 자.
1번. 오케이, 됐어.
응. 나 치유 재워.
오케이. 얘네 참가.
괜찮아? 치유 한 번 더 자.
어,
나 이런. 아,
뒤에 뭐 온다.
빼자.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뺄 수 있어요? 연준아?
어, 뺄 수 있어. 2번 죽는다!
오다 안 온다. 죽인다.
오케이. 치유 가자.
3번 죽이자.
거리가 너무 멉니다.
해도
빠져야 될 듯?
빠지자, 이거.
오케이.
형이 마도 봐요.
정령이야, 정령.
어.
정마치. 오케이. 내가 마도 보는 중. 치유 재울게, 지금.
응? 먼저 재워.
치유 자.
1봐. 나 정령 재워.
오케이, 1 보는 중.
너 치유 안 자.
아, 뭐야. 씨, 저항 난 것 같은데.
거리가 너무 멉니다.
복중이보다 저항이나.
수박.
응, 자.
나도 써봐. 괜찮아, 우리 치유 앉아.
나 스펜, 나 이거 공발.
응.
괜찮아요, 침묵?
와, 미안. 아, 죽나? 아, 너 템 안 좋아서 죽겠다. 공절을 늦게 봤어.
이거 쓸 것 같은데?
어, 씨.
아, 바로 해봐.
아,
나 고양 맞았다. 좋겠다, 이거.
1 끊어주는 중.
잡고 있어.
나 면서 썼어, 그냥.
1 끊어주는 중. 1 한 대.
응. 지금.
한 대.
출발. 나이스. 바로 입은 거야?
2번.
정비, 다시 천천히.
천천히 가요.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치유 재울게요.
아이고, 침묵했어.
아, 치유 가자, 치유 가자, 치유 가자.
오케이. 1 일어났다.
정령 와요? 1?
1.
치유 재워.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지금 1 밀자.
나 영절이야.
어. 치유 한 번 더 재워.
1 한 대. 오케이. 나 원더 갈게, 가운데. 원더? 1?
나 이거 마도한테 침묵 썼어?
한 대만.
기도님
수폭. 공절 내가 풀어.
했어.
바로 1봐. 계속 봐.
얘네 참가다.
괜찮아요? 치유 나 이번에 맘에 들 거야?
우리 마삭 되긴 해. 저거 지울 거면.
이거 1에 마삭하자.
오케이. 오케이, 다 지웠다. 오케이, 굿.
치유 자. 치유 맘에.
오케이.
지금 1.
인가?
거리가 너무 멉니다.
1층 마삭해줄게.
딜 할 수 있어.
아.
응, 잡았어, 이거.
침묵. 침묵 들어가 있어.
잘못된 대상입니다.
잡았어? 이거 바로 뒤에 치워보자.
오케이.
대상이 너무 멀.
이거 일어나는 거 3번 보자.
계속가.
나 마삭 당한다.
이 올가미. 우리도 마삭 있어.
알아.
콜 해줘요.
지금 마삭.
했어?
오케이. 나 태양도 지었어?
오케이.
너 치유한테 침묵?
침묵 돌리자.
어.
치유 상치 먹었다. 다시 침묵.
오케이. 나 침묵?
1번 가는 중.
오케이.
괜찮아요. 지금 흑다 깔아.
나 이거 털어.
가운데.
응.
흑다 깔았어.
오케이. 1 미는 중.
오케이. 치유 상치 콜.
나 저 진막 지워볼게. 아, 안 지워졌네?
괜찮아.
괜찮아? 나 이거 10초 뒤에 지울 수 있어.
대상이 너무 멀리
오케이.
나 이거 면서 썼어?
치유 침묵.
야, 미친년 못 단 거 봐.
이거 치유 가볼까? 내가 혼자?
오케이, 오케이. 나 철가?
내가 혼자 가볼게.
거리가 너무 멉니다.
응?
그냥 치유 쪽에 그거 해.
치유 침묵 넣어놨어, 일단.
행킹 해, 그냥. 오케이.
응?
대상이
아, 힐해, 힐해, 힐해.
죽었다, 죽었다. 오케이, 나이스 잘해.
1번 맞아.
오케이.
1 아무것도 없었을 때.
오케이. 몹을 그렇게 많이 달면 죽어야지. 토깽이 아플 텐데.
공격할 수 없습니다.
자,
근데, 이거?
거리가 너무 멉니다.
1번 보자, 일단.
1번 나보는 중.
치유 한번 자.
<clears throat> 오케이.
나 다 풀어줘, 그냥.
응.
안 죽어, 안 죽어. 지금 내가 치유
1 그냥 밀어봐요.
1번 회차, 1번 딜 좀?
응.
어, 안 돼.
재워, 재워. 나 충이 없어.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나 이거 치유랑 검성 같이 재울 거야? 1 밀어봐.
오케이. 1.
치유 한번 더 자.
오케이, 1.
이거 부활 있거든? 3번 봐요.
오케이. 3.
내가 먼저 침묵 넣을게요.
거리가 너무 멉니다.
1번 일어나.
1 일어났어.
오케이.
1.
1. 가는 중. 3번 쪽 수도.
오케이. 그 연계 내가.
1. 나 생셋이야, 지금.
1 마무리 치유 한번 더 자. 오케이. 바로 3 봐요.
3.
저 침묵 있어요? 좀 넣었어? 도트작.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대상이 잘못.